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제가 환성 꽃농원 환성 다육이를 왔어요. 안에 전경을 보여드리는데요. 요렇게 이뻐요. 다육이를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에는요, 분에 심어진 아이들이라 가격대가 좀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시간이 되신다면은요, 놀러 오셔서 맑은 공기도 쐬시고 차도 오셔서 드십시오. 저는 이곳에 오면은 너무 좋아요. 고향에 온 것 같이 저렇게 닭 울음소리도 들리죠. 철새가 날아가는 것도 보지요. 아이고, 공기도 좋지요. 너무 좋습니다. 다육이를 보러 가, 갑시다. 제가 지나가다가 너무 멋있어서 지금 봅니다. 아주 고상합니다. 자이언트요. 이렇게 있어요. 두수도 많죠? 군생입니다. 군생. 근데 어쩌면 이렇게 뽀얀 분을 입으면서, 어머, 물이 어떻게 이렇게 들었죠? 이렇게요? 아주 멋있어요. 분을 입었는데 너무 이쁘네요. 여기 레티지아도 이렇게 이쁘네요. 레티지아도 군생입니다. 여기 당인금도 보여드릴게요. 당인금. 색감이 이뻐서 지나가다 찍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레티지아 철화인데요. 색감이 너무 이뻐서 또 카메라를 댔습니다. 레티지아 철화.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요, 여기 빨갛게 물든 거가요, 꼭 젤리같이 그렇게 물이 들었어요. 레티지아 철화 너무 이뻐요.
보시는 아이는 홍공작입니다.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 쭉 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속에가 연두연두하면서 색감이 아주 잘 어울러졌네요. 요쪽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로제트는 연두연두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예쁘네요. 예뻐. 지금 보시는 아이, 이 아이는 칠천 원이에요. 외두짜리입니다. 제가요, 이렇게 목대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칠천 원이라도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외두짜리 이 아이는 칠천 원에 드리고요. 여기 자구가 있어가지고 수형이 이렇게 있는 아이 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는 사 두짜리예요. 사 두짜리 아이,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죠? 이만 원이에요. 홍공작을 보여드려요. 사 두짜리는 이만 원이고요. 외두짜리는 칠천 원입니다. 옆에 아이 호빗땅인도 보여드릴게요. 호빗땅인 밥이 아주 좋네요. 호빗땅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이뻐요, 이뻐. 호빗땅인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호빗땅인 제가 뽑아보지는 않을게요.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너무 이쁘네요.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마밀레를 보여드려요. 아마밀레. 이렇게 아마밀레 이 아이는 칠천 원입니다. 두수가 아주 크죠. 거진 십 센티미터는 됩니다. 아마밀레 요렇게요. 입장이 요렇게요. 아유, 예뻐요. 아마밀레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아마밀레. 잎장 뒤로 물이 아주 이쁘네요. 아마밀레를 보여드렸습니다. 보이는 아이는 로슈라이아래요. 아유, 발음이 어려워요. 그냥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로슈라리아. 자구가 다글다글이죠. 이런 아이가 만 오천 원입니다. 꽃다발처럼 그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만 오천 원입니다. 로슈라리아. 뉴 드보라. 요렇게 드보라를 소개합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샹그릴라나 춘맹이나 오, 요 아이들이 구분을 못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신품종 드보라래요. 물이 들어봐야 알지만 물듬이 그런 아이들하고 먼저 나온 아이들하고 조금 틀리나 봐요. 그래서 뉴 드보라, 일명 꿀벌이래요. 꿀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제가 춘맹이 옆에 이렇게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춘맹이 이렇게 있습니다. 비교 좀 해보시라고요. 얘는 목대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쁘죠? 수형이 아주 이쁩니다. 춘맹이요. 또 하나 아이 보여드릴게요. 샹그릴라예요. 샹그릴라. 이렇게요. 샹그릴라 이 아이는 여기 사장님이 잇꽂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키우신 거래요. 샹그릴라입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아이가 이름이 각각인지 요렇게요. 요렇게 드보라를 보여드렸어요. 여기는 농가라서요. 저렇게 다구는 소리도 나고 개 짖는 소리도 나고 철새가 지나가면서 끼룩끼룩 하는 소리도 나고 그러네요. 여기 오면은 너무 좋아요. 저런 자연을 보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고향에 온 것 같습니다. 드보라 꿀벌을 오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드보라 다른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조금 전에 보신 아이 오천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죠? 얘는 이렇게 자구를 달았습니다. 자구 달고 조금 크네요. 드보라가 지금 신품종으로 나온 아이래요. 이렇게 드보라 팔천 원 하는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에케베리아 속 문스톤입니다. 이렇게 에케베리아 속 문스톤은 육천 원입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가 육천 원입니다. 물이 이쁘네요. 물도 나기가 이쁘네요. 이렇게 에케베리아 속 문스톤을 보여드려요. 아방가르데입니다. 아가방은 아니고 애기들 옷 아가방이 있는데 아가방은 아니고 아바가르데입니다. 잎장이 동글동글 하면서 물이 요렇게 드네요. 예쁘게 물이, 요, 요 아이는 또 물이 다른 아이하고 틀리게 물 색감이 그렇게 나오네요. 아바, 아방가르데. 지금 보이는 아이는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이에요. 아방가르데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 두짜리도 있고 삼 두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 요런 아이는 삼 두네요. 아방가르데를 보여드렸어요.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사라히메를 보여드릴게요. 보라보라 하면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죠. 사라히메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이 두짜리 아이가요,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그 옆에 멕시코 라즈베리 아이스도 보여드릴게요. 멕시코 라즈베리. 아유, 이름이 어려워요. 자구를 많이 품었죠? 이 아이도 칠천 원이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도 칠천 원입니다. 여기 밑에 알바비트도 보여드릴게요. 알바비티. 알바비티도 칠천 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이뻐서요. 지나가다가 또 찍어봐요. 여기 백봉도 보여드릴게요. 백봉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뽀얀 분을 입고 백봉입니다. 얼굴이 두수가 작죠? 요렇게 묵은 아이예요.
아이고 예뻐요, 예뻐. 너무 예쁩니다. 지금 요 아이 보여드리는데요. 여기서 저쪽을 보니까요, 저기 보이는 아이요. 저 아이가 왜 이렇게 이쁜가요? 제가 줌으로 한번 당겨 볼게요. 뭐야, 어디로 갔나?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호빗땅이요. 색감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이렇게 줌으로 당겨 봤습니다. 다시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아이들도 너무 이쁘죠? 요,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빙산을 보여드려요. 이렇게 뽀얀 분이 나오면서 목 색깔에 뽀얀 분 나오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핑크핑크 하면서 가장자리로 물드네요. 빙산 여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칠천 원이에요. 빙산입니다. 핑크빛이 나오면서 너무 이쁘네요. 이뻐요, 이뻐. 여기 보이는 아이는 온슬로입니다. 온슬로 색감이 너무 이뻐서 또 제가 찍어봅니다. 이렇게 이두요. 팔천 원입니다. 온슬로우. 여기 이렇게 여러 종류 아이들이 많죠? 제가 그냥 지나갈게요. 예쁩니다. 물이 이렇게 뽀얀 분이 나와갖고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묵은둥입니다. 러블리 로즈 이렇게 꽃이 예쁘죠? 잎장이 너무 예쁘네요. 이쪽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쁩니다.
보이는 아이는 레티지아 금입니다. 금이 확실히 보이시죠? 레티지아 금입니다. 사랑미인을 보여드려요. 사랑미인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천대전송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천대전송 뭐 다른 아이하고 교배한 아이 같아요. 이렇게 사랑미인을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하늘미인입니다. 조금 전에 사랑미인 보셨죠? 얘는 하늘미인인데요. 천대천송처럼 그렇게 잎장은 생겼는데 요, 요 아이가 조금 뾰족뾰족해요. 잎장이 기네요. 사랑미인, 하늘미인 그렇게 이름이 돼 있네요. 지금 보시는 아이도 하늘미인입니다. 색감이 주황주황 하면서 아주 이쁘네요. 다육이 물드니까 요렇게 이뻐요. 여기 요렇게 환성 꽃농원 환성다육에 와서요. 이렇게 영상을 찍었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장하시느라고 바쁘시죠? 저도 서둘러야겠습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